직선 피에이와 직선 비씨가 접선일 때 각 X와 각 Y의 크기를 더하세요 라는 문제인데요. 자, 여기서 A와 D를 이렇게 이어볼게요. A와 D를 이렇게 이었습니다. 이렇게 이었는데요. 여러분들이 접선이 나오면 하나 생각해야 될 게 있잖아요. 접선과 접선과 현이 이루는 이 각은 이 현에 해당하는 호가 있잖아요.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와 같다. 그러니까 여기는 삼십 도가 되겠죠? 여기 삼십 도가 됩니다. 그 다음 여기는 몇 도예요? 이 각은 이 삼각형의 외각이잖아요. 외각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같다. 여기가 오십 도가 되고, 자, 접선과 이제 이쪽 현, 이 현이 이루는 각, 이 각은 현에 해당하는 호가 있는데요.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와 같다. 여기가 오십 도가 되겠네요. 그리고 원 밖의 한 점에서 원의 근 두 접선의 길이는 같잖아요. 이렇게 같아서 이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X의 크기는 오십 도가 됩니다. 자, 오십 도이고 이제 Y를 구해야 되는데요. 여기 삼십 도 각이 나와 있는데 이 삼십 도는 호 에이디에 대한 원주각이잖아요. 에이디에 대한 원주각인데요. 이 에이디에 대한 원주각인데 그러면 이 에이디에 대한 원주각이 하나가 더 있잖아요. 이렇게. 이렇게 그으면 여기가 삼십 도가 되겠죠? 여기 삼십 도. 그리고 이 호 에이비에 대한 원주각이 오십 도인데요. 여기도 호 에이비에 대한 원주각이잖아요. 여기도 오십 도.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Y의 크기는 팔십 도가 됩니다. 여기가 Y였으니까요. 이렇게 Y를 구해도 되고 아니면 삼십 도와 오십 도를 더하면 팔십 도인데 그럼 이 각은 백 도가 되잖아요. 이 사각형이 내접 사각형인데요. 내접 사각형에서 마주보는 각 두 개를 더하면 백팔십 도가 되어야 되잖아요. 여기 백 도니까 Y는 팔십 도 이렇게 구해도 됩니다. 어쨌든 각 X와 Y를 더하라고 했으니까요. 오십 더하기 팔십 하면 백삼십 도가 답이 됩니다.